어디가 그렇게 좋아?
그냥 다 좋아.
에이, 그런 게 어딨어. 하나만 골라봐.
좀 어려운데. 부드러움?
부드러움?
응, 부드럽고 안정적인 게 너무 좋아. 저기 누나 손 좀.
어, 야, 부끄럽게. 내 손이 부드럽긴 하지. 뭐지? 이 부드러움은? 이, 이게 뭐야?
이게 너무 부드러워서 치카치카 할 때마다 막 잇몸이 춤을 춰.
그러니까 네가 말한 부드럽다는 게 지금.
그래서 잇몸 손상을 줄여준다는 거지. 진짜 대박이지.
그러니까 지금 나한테 쇼를 한 거다?
왜? 왜 그래 누나? 혹시 잇몸 아파? 아프지 마. 잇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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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늦었다. 남자 간다.
잘 가라. 건강해라. 우리 아이 치아 건강을 위해 애터미 어린이칫솔.